젊다고 안심 금물, 젊은 고혈압. 고혈압은 우리나라 성인의 사분의 일 정도가 가진 국민병입니다. 혈압이 좀 높다고 무슨 일이 생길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고혈압은 전세계 사망 원인 일 위인 심뇌혈관 질환의 가장 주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이처럼 무서운 고혈압, 삼십에서 사십 대 젊은 층에게는 더욱 위험하다고 하는데요. 왜 젊은 세대의 고혈압이 더 위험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인지조차 못해 더욱 위험한 젊은 고혈압. 고혈압이 젊은 사람에게 더 위험한 이유는 특별한 증상이 없어 자신이 고혈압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대한고혈압학회에 따르면 삼십 대 남녀의 고혈압 인지율은 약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며 치료율도 이와 비슷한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직 젊다고 판단해 혈압을 측정 잘 하지 않을 뿐더러 혹시 고혈압으로 나와도 괜찮을 것이라는 생각과 혈압약은 복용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는 두려움 때문으로 추측됩니다. 그러나 고혈압은 방치하면 동맥경화, 뇌졸중과 같은 치명적인 심뇌혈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및 심뇌혈관 질환의 가족력이 있고 흡연, 비만, 고지혈증 등 심혈관 질환의 위험인자를 가진 경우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사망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젊은 고혈압.
고혈압은 말 그대로 혈압이 정상보다 높은 경우를 말합니다. 사실 혈관 압력이 높은 것 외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고 고혈압이 생기는 직접적 원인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왜 위험한지도 모르는 젊은 분들이 많습니다. 원인도 모르고 증상도 없는 고혈압이 위험한 이유는 바로 합병증에 있습니다. 높은 혈압은 심장에 부담을 주고 이를 견디기 위해 심장벽이 두꺼워지면서 커지고 혈관도 나빠지면서 심부전 상태로 진행하게 됩니다.
이뿐 아니라 압력으로 혈관이 손상되면 동맥경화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국내의 삼 대 사망 원인인 암, 심장, 뇌혈관 질환 중 두 가지가 고혈압으로 인해 생길 수도 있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가족력이나 고혈압이 지속된다면 진료를 받아보세요.
젊은 고혈압 환자라고 해서 특별히 군을 나누어 분류하지는 않습니다. 그보다는 젊은 고혈압 환자가 가족 중에 고혈압을 비롯한 심뇌혈관 질환 병력이 있거나 회사 혹은 근처에서 측정한 혈압이 일관되게 백삼십오 혹은 팔십오를 넘는 경우 고혈압을 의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간격과 주기를 두고 혈압을 측정하는 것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혈압을 자주 측정을 했을 때 계속 높게 나온다면 근처 병원이나 보건소를 찾아 상담해 보는 것이 권유됩니다.
어떤 특정 상황에서 일시적으로 혈압이 높아졌다고 해서 반드시 병원을 방문할 이유는 없으나 측정한 혈압이 매우 높고 두통, 어지럼증, 호흡곤란 등 다른 증상이 있다면 더욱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보아야 합니다. 고혈압 치료의 중심은 비약물요법.
고혈압 치료의 근본은 비약물요법, 즉 약을 통하지 않은 비약물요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보다 고혈압을 일으킬 수 있는, 즉 혈압을 올릴 수 있는 위험인자를 일상생활에서 제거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고혈압 환자라고 해서 전부 약을 먹는 건 아니고요. 담배, 운동 부족, 과다한 음주, 비만 이런 여러 가지 나쁜 생활 습관 및 상태를 좋은 생활 습관으로 개선시켰을 때 혈압이 내려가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그러한 생활 습관 개선에도 불구하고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은 약이 필요하지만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도 혈압이 정상화된다면 굳이 약을 먹을 필요는 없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혈압약을 먹으니까 이러한 나쁜 생활 습관을 유지해도 된다, 이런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약물요법은 생활요법에 추가되는 치료로 추가적인 강압 효과를 얻는 것이며 생활요법을 통해 약의 용량을 줄일 수 있으니 고혈압약만 믿고 있지 말고 적극적으로 생활습관을 개선해야 합니다. 또한 혈압은 몸의 상태, 날씨, 기분, 음식, 흡연 등 다양한 환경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전자혈압계만으로는 고혈압 진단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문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혈압을 측정하고 이에 맞는 진단과 치료를 통해 혈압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약물요법과 더불어 정기적인 진료를 통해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고혈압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짠 음식 피하고 운동으로 체중 조절 필수.
고혈압 환자는 약만 먹는다고 혈압이 내려가는 경우도 있지만 약 이외에 비약물요법 혹은 생활습관 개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중에 하나가 저염식입니다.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일수록 혈압도 많지만 짠 음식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노화에 따른 입맛이 저하 혹은 기력 상실로 인해서 오히려 국물 같은 짠 음식을 더 드시게 되는 경우인데요. 국물에 많은 염분이 녹아있기 때문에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가급적이면 남겨 드시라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음식에 소금이나 간장, 된장을 가급적 적게 넣기, 짠맛을 대신할 수 있는 향신료 이용하기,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보다는 자연식품 섭취하기. 식품의 성분표를 잘 읽어 염분 함량이 많은 식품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혈압 예방 생활 수칙. 음식은 지방질을 줄이고 야채를 많이 섭취하며 싱겁게 먹는다. 매일 적절한 운동을 통해 살이 찌지 않도록 체중을 유지한다. 담배는 끊고 술은 삼간다. 스트레스를 피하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한다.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고 의사의 진찰을 받는다.